오늘은 날개 길이 삼 미터의 새가 살고 있는 피나클스 국립공원을 지나 이십일 세기의 세계 기술의 핵심 실리콘밸리, 그리고 친구들을 만나 함께 여행을 가게 됩니다.
지금 피나클 가는 길인데 이렇게 뜨거운데 소들은 괜찮나? 자외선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얘네도? 여기가 캘리포니아의 포도밭 같긴 하거든요, 제 생각에는. 이 나무들이. 예? 금요일이랑 토요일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라고? 아니 뭐 이러면은 난 어디서 하나? 어떤지 다 나오거든요. 제가 고른 거는 콘도 걸치 Trail이랑 이게 콘도 볼 수 있는 협곡 trail, Bear Gulch Cable Loop Trail, 이 두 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하이픽스가 너무 멀고 제가 하이픽스를 보고 싶은 거지 굳이 올라가야 되나 싶긴 해요 지금. 일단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가까운 곳에 parking이 있다고? 그건 못 참지. 에? 베어걸치 동굴 닫았다는데요? 박쥐들이 빛에 민감해서 닫았다라고 하네요. 아, 요즘 왜 이렇게 길을 많이 잃지? 아, 나 또 선글라스 안 갖고 왔네. 하지마. 일단은 콘도 걸치부터 가보려고 해요. 이거 있어서 선글라스는 굳이 필요 없을 듯. 찾았다. Viewpoint 일 점 영 마일? 쉽네. 저기 한 마리 condor 보이긴 하는데 한 마리밖에 안 보여요. Condor은 올라가면 좀 보이지 않을까. 저녁 때 지원하니까 왔다 갔다 한다는데, 아, 보이면 또 여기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Condor도 제일 많이 보이고 바람이 많이 부니까 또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애들이 gliding을 하네요. 저기 됐다. 여기 와주세요. 어, 많다. 이런 걸 찍어야지. 다 condor 같아요. 아씨, 미쳤다. 그 condor이 날아다니진 않네. 한 마리씩 보이는데 지금은 안 보여요. 뭐 그 날개나 이런 똥 같은 거 보면은 여기서 condor들이 있었던 것 같고, view가 그냥 멋있어요. 네, 그런 gliding 하기 딱 좋은 그런 지역이긴 해요, 여기가. 나 이제 받아들여 주는 거니? 나도 condor 일족, 일족이야. 나 안녕.
뭐야, 씨. 이게 trail이야? 어, 좋은데? 아씨, 한숨만 나오죠? 숨 좀 고르고 출발. 오, 다리다. 오, 씨. 오, 다리 뭐 달렸네. 저기가 너 자리야? 금방 가줄게. 이제 시간대가 돼서 그런지 진짜 많아요. 다들 글라이딩 하면서 잘 날고 있습니다. 저기 네 마리 또 온다. 이게 다 헌팅 시즌인가 보네. 진짜. 저기 두 마리 온다. 두 마리 있으면은 vulture일 확률이 높습니다. 고민이 하나 생겼어요. 올라올 때 사실 나중에 찍고 지금은 올라오는데 집중해도 되는데 그냥 어 지금 찍어야 돼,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어, 콘도가 지금은 날아다닐 시간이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되다 보니까 조금씩 걸리는 것 같아요. 등산이 인생과 비슷하다는 말도 조금 이해가 되는 게, 어 저기 가서 쉬면 경치도 좋으니까 좋겠다, 어 나 저기까지 목표를 했고 내가 원하던 view를 봤어. 그렇게 못할 때가 있잖아요. 체력이 떨어질 때도 있고 생각보다 멀, 멀거나 힘든데 계속 가야 된다, 뭐 해지기 전에 숙소에 가야 된다, 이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해지기 전에만 조건이 아니란 거지. 그래서 이걸 어떻게 조절해야 되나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하이킹이라는 게. 네, 여기가 이제 실리콘밸리 안에 애플 visitor center인데 본사가 여긴 걸로 알고 있는데 본사 같아 보진 않네요. 제가 뭐 엔지니어 출신이기도 하고 미래 산업을 하고 싶으면 실리콘밸리는 좀 알아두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오게 됐어요. 아, 여행을 하고 좀 지리를 좋아해서 느끼는 건데 이렇게 한번 이 동네에 와보고 지리를 파악하고 가면은 나중에 당황을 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대충 동네 사이즈도 알고 있고 동네가 어떤 분위기인지도 볼 수 있으니까요. 여름에도 좀 굉장히 춥다. 더운 것보다 훨씬 좋은 환경인 것 같아서 저는 실리콘밸리 와서 너무 기뻐요. 시간이 딱 돼서. 어, 다른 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포인트는 똑같아요. 사실 처음에 시작을 해줘야지 복리가 시작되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경험을 가져가면은 다시 구글에 얼굴을 비칠 수도 있다, 이 광경에. 그렇게 되는지는 아직은 확실할 수 없어요. 제 유튜브를 계속 봐주세요. 한번 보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구글이 뭐 대학교랑 가까워서 신경을 많이 썼을 수도 있고, 이 건물에 딱 왔을 때 주는 이 위압감? 우리가 구글이다. 제가 만약에 회사를 세우면은 저도 이런 건축물을 하나 놓고 싶어요. 우리가 뭐 내 어, 아메사 회사다, 이런 느낌 주면 좋잖아요. 구글에 일하는 방식이 좋아요. 구글에 오고 싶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마운틴뷰라는 동네예요. 실리콘밸리가 좋은 회사들이 붙어 있고 여기는 이제 불가침 구역이다, 진짜 비싼 데다, 이런 곳이라 생각했는데 실리콘밸리 자체가 도시 한 네다섯 개를 연결한 큰 데더라고요. 그런 점을 또 알아가는 것 같아요. 여기는 꽃향기가 나요. 꽃향기 사이에 운동할 수 있게 해놨나 보는 것 같은데, 그리고 끝에는 해가 지고 있습니다. 스탠포드까지 가고 싶어서 좀 뛰고 있어요. 여기 방문자들은 구글 스토어랑 이 카페를 갈 수 있다고 해요. 닫아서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탠포드 구직글. 스탠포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밤에 이런 조형물도 많고 학교도 이쁘고 명문이고. 건물을 돌면 후버타워가 나오게 됩니다. 반대편을 가면은 실리콘밸리를 잘 볼 수 있대요. 마지막으로 이것까지 보고 떠나도록 하려고요. 꼭대기 전망에서 실리콘밸리랑 학교를 관찰할 수 있는 거였어요. 여기는 분수대와 학교 전경이 보입니다. 그럼 이제 저의 스탠포드 투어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저는 어제 이제 친구네 도착해서 라센 볼케닉으로 떠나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쳤다.
내 사랑은 불장난.
아, 진짜 힘들겠다. 잘 타네. 잘 타네.
My wood is on fire. <laughs>
<laughs>